오늘은 널찍한 대지 면적을 자랑하는 전원주택 매매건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이천시 율면 고당리입니다. 자, 우선 앞쪽에 있는 이 마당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마당이 네모 반듯하게 구성이 잘 되어 있어서 나중에 반려동물 탁 풀어놓으면 진짜 놀이터처럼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아주 널찍한 마당에 자리 잡고 있고요. 안쪽에 두릅이 많이 뿌려져 있어요. 뭐 두릅을 캐다가 파신다 하더라고요. 여기는 진짜 농가 수익이 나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오늘 주택 건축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면적은 32.56평으로 나와 있고요. 자, 이제 건축물 대장상 연화조로 나와 있기는 한데 이 안쪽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제가 밖에서 보여드렸듯이 앞에 막힘이 없는 전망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. 이 아일랜드가 원래 이렇게 가로로 돌려져 있어요. 요거 반대로 돌려놓으시면은 4인용 식탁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겠고요. 앞에 있는 창도 전창으로 빼셔가지고 아까 거실에서 보였던 view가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